자, 여러분 이제 왔습니다. 제가 미친국어 수강생분들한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너네 안 되겠다. 연애도 쌤이 좀 가르쳐줘야겠다 하면서 제가 약간 보너스 영상으로 찍어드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이제 제 커리큘럼은 제 수능 국어를 가르치는 방법은 항상 행동화해서 국어를 행동 영역으로 가르치잖아요. 연애도 그렇게 좀 강의를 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제가 막 연애 박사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보단 낫지 않을까요, 제가? 아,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연애 행동 이론, 이거는 뭐 <laughs> 이공일칠 수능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첫 커리큘럼으로 평가원 행동 이론이 있는데 그 커리큘럼 이름을 차용해서 연애 행동 이론이라고 제가 붙여봤습니다. 그래서 제 커리큘럼이 이론, 훈련, 강화, 증명 이렇게 가거든요. 이것도 반응이 좋으면 연애 행동 이론, 연애 행동 훈련, 연애 행동 강화, 연애 행동 증명 이렇게 시리즈물로 찍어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 조교나 아니면 학생들 현강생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실, 실습, 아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laughs> 연애를, 아, 공부하는 연애를 실습, 실습시키면 안 되죠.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세요. 근데 여러분들 수능보다도 이게 더 중요할 수도 있어. 알겠죠? 자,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는 새내기를 위한 강의입니다. 제 수강생이었고 이제 수능을 보고 본인이 원하는 학교에 진학을 해서 그 학교에서 이제 새내기로 지내면서 어 약간 대참사를 막아주는 그런 <laughs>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고삼 친구들이 들어도 돼요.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수능 공부보다 이게 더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의 그 꽃다운 새내기 때, 자, 벌써 전, 저는 벌써 설레거든요. 이, 이런 사진만 봐도 새내기 됐어. 이제 새내기 됐고 해서 학교 이제 다니기 시작하면서 정말 그 아름답고 찬란하고 꽃다운 그 이십 대 초반 그 새내기는 한 번뿐이거든요. 한 번뿐인데 그 한 번뿐인 새내기 생활을 정말 찬란한 기억으로 남으면 좋겠는데 여러분한테. 근데 이 흑역사가 될까 봐. 그래서 예를 들어 그런 거예요. 이게 이제 새내기 됐어. 새내기 돼가지고 막 캠퍼스 막 휘저으면서 다니고, 그리고 혹은 새내기 되기 전에 요거 있죠. 새터. 뭐 오티라고도 할 수 있고 새내기 배움터라고도 할 수 있죠. 요 새터 가면 뽕이 막 차올라요. 그러니까 사람 뇌가 좀 잘못돼. 이때 새내기 배움터 가면은 그냥 지금 이 새로움 때문에 내가 설레는 건지 저 사람을 내가 진짜 좋아해서 설레는 건지 그게 막 진짜 교란이 오거든요. 거짓 신호를 엄청 내려요, 뇌에서. 그러다 보면 이제 판단력이 <laughs> 흐려지고 이 뽕에 차가지고 판단력이 흐려져가지고 나중에 이제 너무 섣불리 너무 섣불리 이런 대참사가 나거든요. 여러분 이게 진짜 유명한 카톡짤인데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새내기는 아니에요. 이게 카톡 한 사람이 새내기는 아니고 약간 복학생? 복학생 뭐 형 오빠가 이제 좀 작업을 거는 거죠. 어딘데 크크 신촌이요 흐흐. 아 그래? 마침 그 근처인데 가도 돼? 아니요, 친구들이랑 할 얘기 있어서요. <laughs> 응 그래, 한참 재밌게 놀 테지. 웃음 웃음. 그러니까 이런 걸 막고자 이런 걸 막고자 제가 약간 서브 강의로 이렇게 찍는 겁니다. 자, 가볼게요. 이제 첫 번째 행동부터 가보시죠. 첫 번째 연애 행동입니다. 이거 먼저입니다. 연애할 내가 돼야 돼요. 연애할 내가 돼야 됩니다. 일단 여러분, 그러니까 아 사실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사실 사람을 처음 대면할 때 뭐부터 보여요? 마음이 보여요? 외모가 보여요? 외모가 먼저 보여요. 아 물론 마음에 대해서도 얘기할 겁니다. 근데 첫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연애를 하기 위해서 좀 외모를 좀 어, 가꿀 때가 됐어요. 이제는. 이제는 진짜 가꿀 때가 됐습니다. 아, 솔직히 여러분 수능 공부하면서 외모가 중요합니까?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는 좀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 외모도 격식이고 예의야. 아시죠? 제가 남자기 때문에 이거는 남자 입장에서밖에 말을 못 해드려서 남자분들 잘 들으시고, 그러니까 이거 드, 보고 계신 여자분들도 어 맞지 맞지 하면서 그냥 가볍게 들으시면 되는데, 일단 좀 잘 좀 씻자 얘들아. 현우진 쌤이 현강 안 하는 이유 여러분 알죠? <laughs> 냄새나서 현강 안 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현우진 쌤이 약간 워딩이 좀 세시긴 해요. 근데 아, 약간 좀 공감은 된다? 남자친구들 샤워할 때 바디워시 안 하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미친 거야? 니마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청결은 기본입니다. 냄새가 나면 안 돼요. 향기는 차치하고 냄새가 나면 안 돼, 일단은. 특히 여름에 그 쉰내 안 됩니다. 진짜 안 돼요. 알겠죠? 운동합시다. 여러분 넓은 어깨는 굉장히 폭력적인 매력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저는 옷보다 몸이 먼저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넓은 어깨를 이기는 명품 브랜드는 없어. 그런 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분들 이제 운동도 좀 합시다. 알겠죠? 내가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운동행동 이론 좀 찍, 찍어드리고 싶은데 제가 근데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서 나중에 이제 뭐 지구과학의 오지훈 쌤 아니면 뭐 영어의 션티 정도 되면은 그때 나도 조금 찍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현강생들도 헬스장 데리고 가가지고 이제 뭐 어깨 운동 가르치고 <laughs> 막 그러고 싶은데 어쨌든 운동을 좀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조금 이제 수능 공부하면서 쌓인 지방 살짝 커팅하고 근육량은 늘리고 어깨 넓히고 팔도 키우고 그런 게 정말 중요해요. 피부도 좀 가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완전 거의 저 지금 뭐죠? 이거 뷰티 유튜버인데 지금. <laughs> 근데 아 이게 왜냐면 제가 피부가 진짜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제 인강 수강생분들 알 거예요. 제가 일월에 진짜 피부가 안 좋았고 항상 제 유튜브 영상 보면은 이 입 주변이 되게 빨갰어요. 되게 빨갰는데 지금 되게 많이 나아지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제가 이 피부 관련해서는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제가 피부과에 쏟은 돈만 치면은 차 한 대를 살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도 안 나아지다가 이 장 건강, 이 장 건강을 챙기니까 피부가 확 좋아졌어요. 예를 들어 그런 거죠. 저는 아침에 공복에 유산균 꼭 먹거든요. 알약으로 된 거 있어요. 이거, 이거는 여기서 말하면 광고가 돼버리기 때문에 제가 뭔지는 얘기 안 하겠는데, 그러니까 알약으로 된 유산균 공복에 꼭 먹고요. 그 다음에 밥 먹고 나서 오메가쓰리 꼭 먹습니다. 그 다음에 아연도 꼭 챙겨 먹어요. 이러니까 피부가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항상 저는 자고 일어나면 여드름이 꼭 하나씩 나와 있었는데 이제 잘 안 나요. 정말 잘 안 나요. 그래서 맨날 여드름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친구들은 오히려 장 건강을 좀 신경 써보시길. 아시겠죠? 물도 많이 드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이런 장 건강도 이제 챙길 때가 됐어요. 여러분, 어리다고 장 건강에 좋다는 건 큰 오산이야. 알겠죠? 그래서 요거 하나 제가 팁 드립니다. 자, 그래서 피부도 좀 가꾸고, 그 다음에 면도 좀 합시다. 우리 턱 면도하세요. 콧수염, 인중에 난 수염 면도하시고, 구렛나루 미용실에서 깎아준 그 라인으로 매일매일 살짝살짝 밀면 되잖아. 면도기로 밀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눈썹도 눈썹칼 올리브영에서 천 원이면 사요. 그 천 원짜리 눈썹칼 갖고 와서 뭐 레오제이님 <laughs> 영상이든 뭐든 남자 뷰티 유튜버들 영상에 눈썹 정리하는 법도 다 있더만, 그거 좀 따라하면서 살짝살짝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가 돼가는 과정을 연습하라고. 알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패션도, 자, 그러니까 패션 행동 이론 한번, 이거는 또, 또 나중에 찍고 싶은데, 그러니까 제가 구십 년대생이에요. 제가 구십육 년생인데 저 때는 우리 남자들 모두의 오마주가 거의 지디였거든요. 지드래곤 씨였는데, 지디는 지디라서 그렇게 입어서 멋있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뭐랄까 색감이나 패션에 대한 재능은 없는데 지디를 따라한다? 그것만큼 대참사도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일단은 무난하고 깔끔한 옷차림을 지향하고요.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 인스타에 뜨는 옷 잘 입는 인플루언서 몇 명 팔로우 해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따라 입어도 돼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개성을 죽이는 게 아니라 배워가는 거야. 그러니까 잘 입다 보면, 따라서 입다 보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생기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깔끔하게 무난하게 멋을 부릴 줄 알게 되는 겁니다. 처음엔 좀 따라해야 돼요. 왜냐하면 수능 공부도 처음엔 선생님 생각을 따라하는 거잖아요. 이해되시죠? 그러다 보면 자기 스타일이 생기니까 일단 처음에는 무난하고 깔끔한 옷차림 지향하는 게 저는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괜히 너무 과도한 개성 부리려고 하지 마세요. 알겠지? 그래서 그러니까 뭐 새터에 막 호피무늬 입고 오는 남자들이 있는데 진짜 그 뜨억한, 아, 그, 그만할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가 일단 외모, 외모. 일단 외모부터가 연애할 만 해야 됩니다. 알겠죠? 뭐 외모지상주의 아닌가요, 선생님? 현실이야. 현실이야. 알겠죠? 현실은 굉장히 차갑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수능이야말로 진짜 공평한 시험. 아, 그만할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야, 이거, 이것도 살짝 남자 입장에서 제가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게, 그러니까 그 이건 제 지인이 했던 말인데 요즘에 인스타 릴스 보면은 오지콤 아시죠? 아저씨 <laughs> 좋아하는 그 오지상 컴플렉스. 그러니까 오지콤은 약간 여성, 어린 여성이 늙은 남성을 좋아하는 그런, 그러니까 되게 좀 약간 뭘, 뭐랄까요? 뭐 그런 취향이거든요. 근데 이 오지콤 관련 릴스가 엄청 뜨더라고. 제가 아저씨가 된 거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약간 시대를 반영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그만큼, 그러니까 꼭 남자가 마음이 좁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그만큼 사람들은 애초에 마음이 넓은 사람들을 원하는 그런 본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연애할 때, 연애할 때 매력적으로 느낀다는 거죠. 마음이 깊이나 넓이가 넓은 깊은 사람을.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요런 거, 요런 마음가짐을 조금 이제 달리 먹으셨으면 좋겠는데, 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해요. 점수를 따지면 안 돼. 그러니까 연애할 때 혹은 사람과 사람의 이 약간 관계 속에서 점수 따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부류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십을 줬으니까 너도 오십을 줘야만 해. 이거는 아, 안 돼요. 이거 오래 가지 못합니다. 그 관계가. 그러니까 연애를 하기에 앞서서 이미 이런 느낌이 든다? 안 돼요. 진입장벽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손해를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알겠죠? 너무 점수 따지듯이 사람을 파-, 대하지 마시고요. 그다음에 요거 공감도 지능이야. 진짜 요즘 인스타나 유튜브 댓글 보면은 진짜 완전 개찐따 같은 댓글 진짜 많은데 공-, 능지가 낮은 거예요. 진짜 그런 거는. 그러니까 공감도 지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연습 하셔야 됩니다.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왜 그랬을까? 그랬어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좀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러면서 어른이 돼가는 거예요. 알겠죠? 부모님이 나한테 왜 저렇게 화를 내지? 부모님이 무슨 일이 있었나? 왜 저렇게 화를 낼 수밖에 없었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해보세요. 가정에서도. 알겠지? 그 다음에 말을 줄이십시오. 말이 많으면 득보다 실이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특히 새터 갔을 때 말 좀 줄여. 괜히 실수하지 말고. 알겠지? 그러니까 여러분 분위기 띄우고 유머러스한 거 좋죠. 좋아요. 근데 위트와 이 잡다한 말은 완전 다른 영역이거든요. 말이, 말이 많은 거랑 위트 있는 거랑 완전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말을 좀 줄여보십시오. 말을 좀 줄여보시고 말을 좀 줄여보시고 좀 진중한 면을 좀 보여주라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그다음에 요거, 요거 제일 중요합니다. 제 친구 중에 그 친구는 이 영상 안 볼 겁니다. 걔는 유튜브도 잘 안 보는 애기 때문에 친구 중에 제일 먼저 결혼한 친구가 있어요.
아, 이거 이름 말하면 이거는 건너건너서 알 수 있기 때문에 A라고 할게요. 저는 이 친구를 친구로 둔 게 제 정말 큰 행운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 친구가 딱 남들 앞에서 어떤 사람의 부끄러움을 가려줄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칭찬하는 법을 저한테 알려준 그런 친구입니다. 물론, 아, 물론 너 이렇게 칭찬해 이건 아니지만 좌중 앞에서 사람의 부끄러움을 약간 자신이 흡수시키고, 뭐 나도 그래, 뭐 나도 그래, 뭐 아니, 뭐 그래주고, 그다음에 칭찬도 서슴없이 할 수 있는. 왜냐면 이게 칭찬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남자도 또 무뚝뚝한 애들은. 근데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 친구 A는요 가장 먼저 결혼했어요. 왜겠냐? 흔하지 않아, 이런 사람. 진짜 진짜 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이제 형수님이 확 낚아챈 거지, 그치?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입사 이 년 만에 결혼을 해가지고 어쨌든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신혼인데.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것들, 요런 것들, 남의 부끄러움을 확대하지 말고 축소하고, 남의 장점을 확대해서 바라봐주고, 말 좀 줄이고, 공감해주고, 점수 너무 따지지 말고, 알겠죠? 요런 마음가짐을 좀 갖길 바랍니다. 대학교에서. 알겠죠? 자, 이거 지울게요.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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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준비됐어. 나 막 좀 외모도 <laughs> 좀 괜찮아지고 이제 마음가짐도 좀 넓어졌습니다. 연애를 하는 이 뭐랄까요, 스타트를 가볼까요? 고백은 세레머니야, 님들아. 이게 진짜 미안해, 비속어 좀 쓸게. 찐따 특. 고백을 시작으로 알아요. 안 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뭐 게임 아니야? 이 딸깍이 아니라고. 다시, 고백은 세레머니야. 고백은 정말 이 나와 상대가 여러 추억을 공유하고 나서 라포 형성되고 서로에 대한 호감이 다 확인됐을 때 마침표를 찍는 게 고백이에요. 고백을 선두로 해서 나랑 이제 사랑해볼래? 이거 아니라고. 알겠죠? 이미, 이미 사랑하는 상태에서 확 이제 확신을 준 게 고백이지, 거꾸로 생각하더라고. 아닙니다. 알겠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먼저, 먼저 이 전제를 깔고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니까 이미 만들어진 관계를 확정지을 뿐이지, 고백은 제발 고백으로 시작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미 이 둘 사이에 호감작이 돼 있어야 돼요. 호감이 쌓여 있어야 되니까 이 호감을 쌓기 위해서 내가 아까 먼저 외모부터 먼저 좀 가꾸자 이 얘기였어요. 외모로 먼저 진입장벽을 확 낮추고, 그쵸? 그 다음에 사람 됨됨이도 아, 이 사람 진짜 괜찮네 라는 걸 확인시켜주고, 이제 그러면 자연스럽게 호감이 쌓이면서 같이 시간을 갖는 게 많아지면서 뭐 약간 썸이라 그러죠. 썸 단계라 그러죠. 그 썸을 타면서 아, 이제는 정말 확신에, 확신을 줘야겠다 상대한테. 그럴 때 이제 찍는 마침표가 고백입니다.
알겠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용기와 다정함으로 이 라포를 형성하십시오. 그러니까 그 또 용기를 또 고백의 용기가 아니라 다가갈 용기. 다가갈 용기. 그러니까 여러분 그 진짜 좀 약간 옛날 말이긴 한데 뭐 미남과 미녀는 용감한 자가 쟁취한다고 하죠. 똑같아요. 여자든 남자든 좀 되게 뭐랄까 어, 저 사람은 나를 되게 뭐, 뭐 벌레 보듯이 볼 거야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좀 본인이 준비돼 있으면 다가가서 용기를 내서 그 사람과 좀 뭐 밥이라도 한 끼, 뭐 영화라도 한 편 그런 거 좀 살짝 살짝 이제 약간 던, 던져주면서 라포 형성하고 시간 같이 지내면서 이제 다정하기까지 하면은 이 고백은 세레머니로 딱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 거라고요. 알겠죠? 아니 나중에 데이트 행동 이론도 찍어줄까? 아, 아 죄송합니다. 자, <laughs> 아무튼, 아무튼 왜냐면 제 그 제가 현강에서 몇 번 말했죠. 그 필살 데이트 코스. 아, 나중에 나중에 얘기할게요. 자, 좋습니다. 그래서 고백으로 시작하지 말고요. 고백은 세레머니입니다. 알겠지? 좋습니다. 썸을 먼저 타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연애 중이야. 고백 성공했어. 고백 성공했고 이제 연애 중이라면 자, 요거 제일 중요합니다. 제 친구 중에 사실 선배입니다. 십 년 연애하고 결혼한 선배가 있어요. 작년에 결혼했어요. 그러니까 스무 살부터 만난 거야. 구십오 년생 선배니까. 십 년 연애하면서 단 한 번도 싸우지 않았대요. 난 처음에 그래서 에이 우, 우 그런 새끼 어딨어. 우 거짓말 치네라고 했는데 그 형수님도 신부분도 형수님도 그러더라고요. 싸운 적이 없다라고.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 어, 그 비결이 뭐냐? 십 년 동안 한 번도 싸우지도 않고 한 번도 안 헤어지고 결혼까지 스무스하게 골인한 비결이 뭐냐? 결국 둘 다 묻어냈대요. 그러니까 둘 다 묻어냈기에 그럴 수 있는 거, 그럴 수 있는 거였고, 근데 뭐 남자 여자 여자 남자 둘 중에 한 명은 지랄 맞을 수도 있거든요. 예민할 수 있거든요. 그래도 한 명이 묻어나면 그 cushioning이 돼요. 그 가시를 이제 쿠션으로 딱 감싸 안아줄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연애를 할 때 묻어나게 하십시오. 그러니까 묻어나게 할 수 있는 비결은 결국 우리 아까 마음가짐 기억나시죠? 이거야. 점수 따지지 말고요. 연애할 때 야, 더, 저번에 내가 밥 샀으니까 이번에 너가 밥 사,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리고 아니면 뭐 내가 이만큼 해줬는데 넌 왜 이만큼 안 해줘? 이런 거 하지 말고, 그 다음에 공감해주, 해주고요. 제가 오늘 좀 짜증이 났나 보네. 왜 짜증이 났을까? 그거 먼저. 그러니까 상대의 메시지만 보지 말고요. 상대의 그 메신저, 메신저에 뭐가 문제가 생겼나? 뭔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었나? 그런 걸 좀 생각해주고, 그 다음에 또 연애할 때 쓸데없는 말 하지 말고요. 괜히 저, 괜히 얘랑 온대 아닌데 <laughs> 그 전 여친이랑 온대인데 괜히 말 실수해가지고 싸움 일으키지 말고, 그 다음에 또 어, 부끄러움, 이 단점은 축소시켜주고 장점은 확대해주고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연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요렇게가 거의 이제 제 이 연애 행동 이론 네, 영상이었는데요. 그래서 일단 기본 강의였어요. 기본 강의였고 연애 행동 이론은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도 궁금한 거 있다라고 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laughs> 쌤이 또 아 그거를 토대로 해서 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왜냐면 지금은 아직 수능 커리큘럼이 시작하기 전이고 이제 또 시간이 날 때 간단, 간간히 이런 거 찍어주면 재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친국어였고요. <laughs> 여러분 우리 어, 현강이나 인강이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